숫자 12는 전 세계 여러 고대 문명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닌 상징적이고 신성한 숫자입니다. 다음은 그 의미와 사용 예입니다. 첫째, 12는 완전함과 질서의 상징입니다. 3은 신성, 4는 세속이 12와 같다는 것은 12라는 숫자가 천상과 지상의 조화를 의미하죠. 고대인들에게는 우주적 균형과 질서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둘째, 고대 문명과 종교에서의 활용. 바빌로니아는 12진법을 사용했고 1시간은 60분 12달을 사용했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도 있고 그리스는 12 올림포스 신들이 있습니다. 기독교 예수의 12제자, 노르드 신화 발두르의 장례식에 12명이 참석 등의 예들이 있습니다. 셋째, 자연과 시간의 주기성과 연관. 1년은 12개월, 하늘의 12개의 별자리 황도 12궁, 하루를 낮과 밤으로 나누어 각각 12시간도 있죠. 넷째, 수비학에서의 12는 완성이나 통합, 전체성을 상징하죠. 11은 경계나 위기, 12는 그 뒤에 안정을 의미하며 영적 성장과 질서의 숫자입니다. 요약하자면 12는 고대부터 우주의 질서, 시간의 완성, 신성과 인간의 조화를 상징하는 숫자로 다양한 문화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닌 신성한 수입니다.